저 같은 경우 한 백이십팔 강 했었어야 됐을 것 같은데? 금방 끝난 것 같은데? <laughs> 진짜 이거 씨네 이십일 못된 사람들이네. 와, 이 컴퓨터가 직원이야? 나는 지금 누구? 어디? <laughs> 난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거야? 네, 안녕하세요. 배우 전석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유플러스 원로우 인생 영화 월드컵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삼십이 강이고요. 근데 이게 참 애매한 게, 이게 영화라는 게 이게 기분 따라 또 날씨 따라 이렇게 뭐가 좋았던 것도 어느 날은 싫어지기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지극히 제 개인적인, 예, 취향이기 때문에 뭐 그 취향이 다른 사람도 있을 수도 있는 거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음, 모노노케 히메 선택하겠습니다. 뭐 두 영화 다 너무나 좋은데, 음, 그래도 아무래도 어렸을 때 봤던 영화들이 조금 더 인상 깊게 남는 것 같아요. 첫사랑이 강렬한 것처럼 처음에 그런 영화들을 봤었을 때 더 강렬함이 좀 짙게 남는 것 같습니다. 아, 트랜스포머와 버드맨. 야, 이거 말하자마자 거짓말하네. 아, <laughs> 버드맨을 더 나중에 봤는데 가끔 이렇게 훨씬 더 자극적인 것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 뭐 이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영화 기법이나, 그리고 뭐 <laughs> 마이클 베이도 훌륭한 감독이고 알레한드로 곤잘레스 뭐 말해 뭐해요. 근데 아, 자극적이었어요. 어, 뭐 다른 의미에서가 아니라 정말 어, 와, 이렇게도 찍을 수 있구나. 되게 공교롭게도 이 버드맨 같은 경우는 뭐 배우의 이야기이기도 하고 뭐 이제 판타지도 있지만 연극적인 요소들이 되게 많고, 예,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버드맨을 선택하겠습니다. 야, 이거 랜덤이에요? 이거 좀 심한 거 아닌가? 이거 근데 어떻게 랜덤이 이렇게 붙여놓을 수가 있지? 플로리다 프로젝트랑 영웅본색이라니. 아, 저 사실 이거 플로리다 프로젝트 정말 좋아해요. 제가 연기를 하면서도 많이 레퍼런스로 삼는, 예, 영화이기도 한데, 근데 이제 또 이제 또 이제 가을에는 또 이렇게 좀 쓸쓸한 영웅본색 하겠습니다. 아. <laughs> 오펜하이머랑 스피드. 이거 사실 이거 진짜 별 내용 없거든요, 스피드. 이거 진짜 별 내용 없어. 근데 왜 보게 되지? 뭐 아침, 점심, 저녁 뭐 삼백육십오 일 아무 때나 봐도 어떤 통쾌함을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참 이 액션 영화인데도 불구하고 배우들이 참 연기를 잘했어요. 예.
구십사 년도라니. 저는 스피드. <laughs> 어벤져스 대 겟아웃. 이게 어벤져스 원이에요? 맨 처음 거. 사실 두 개 다 좀 충격적이긴 했거든요. 저는 사실 뭐 마블 시리즈 이런 거 잘 몰라갖고 영화로 아마 마블 시리즈, 시리즈를 마-, 이 책보다는 이제 영화로 처음 봤는데, 어, 상당히 이것도 셌어요. 어. 저는 어벤져스 하겠습니다. 아, 겟아웃? 이거 문구가 참 규정할 수 없는 영화, 소름 끼친다. 이거 역대급 충격적이다. 이거 맞는데 이거 영화를 같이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사람을 괴롭혀도 되는 거야? 이거. 저는 어벤져스 하겠습니다. 백투더 퓨처랑 물랑루즈. 이거 진짜 랜덤이야? <laughs> 아니, 이거 하는 사람마다 이거 오해 많이 받겠는데? 팔십칠 년도 백투더 퓨처 팬이었죠, 저도. 공상과학이라고 해야 되나? 이 요즘 에스에프라고 하는 그 영화에 엄청나게 큰 장을 열어준 영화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 자동차부터 시작해갖고, 뭐 사실 이제 이때 당시에 나왔던 것들 보면은 이런 에스에프 영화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것들 보면은 공공칠도 그렇고 이렇게 장비들 나오면은 멋있잖아요. 근데 이걸 하나도 안 멋있어. 사실 백투더 퓨처는 우리 집에 있을 것 같아. 이거 누가 어디 미국에 있는 가라지에서 만든 것 같은 걸로 이게 막 시간 여행을 한다는 게 이게 말이 되냐고. 근데 말이 될 것 같아요. 진짜 믿었어요, 저는. 그랬으면 하는 마음이 더 컸겠죠. 믿고 싶은 게 더 컸겠죠. 그런 거에서 사실은 되게 제 추억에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한 영화인데, 이 물랑루즈의 이 음악과 색깔과 그리고 화려함이라고 해야 되나? 특히나 이 물랑루즈는 엄청난 삼박자, 삼박자가, 그리고 이게 그 제가 이게 되게 좋아하는 장면이 하나 있는데, 이게 그, 아, 그 이렇게 코수염 나신 분이 이렇게 춤추는 장면이 있어요. 이 이완 맥그리거한테 알려주면서 어, 춤추는 장면인데, 하여튼 보세요. 이거는 아, 조금 이렇게 막 설레요, 이 영화는. 저는 그래서 물랑루즈, 더 울프랑 팔십칠 년의 에일리언. 제가 이거 더 울프를 아직도 기억나는 게 용산 씨지브이에서 새벽 두 시인가 봤거든요. 다섯 시에 나왔어요. 이거 세 시간짜리인가 그래 거의. 근데 떨려서 잠이 안 오는 거야. 이 사람의 연기나 어떤 이 뭐 내용은 사실은 내가 알 수 없는 내용이긴 하지만 이들이 보여준 그 열연은 정말 엄청났어요. 엄청났어. 근데 이 에일리언?
이거 어렸을 때 봤었을 때 이거 어디, 이거 우주 못 가. 이거 보면은 이거 우주 못 가. 이걸 어떻게 가. 이거는 우주를 못 가게 만든 영화야. 이거는 이야. 그리고 입만 벌리면은 누군가가 또 입이 나올 것 같은 그런 공포를 준, 어, 침 흘리는 사람은 무서운 사람이다라는 걸 알려준 영화란 말이에요. 근데 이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왜 다 웃어요? 이거 다들 공감하는 거 아니야? 침 흘리는 사람 위험해. 어? 입 크게 벌리는 사람 안에 입이 또 있을 수 있어. 이런 영화인데 이 두 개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저는 에일리언, 하, 라이프 오브 파이랑 바스터즈. 이것도 언제 봐도 재밌어요. 어, 이게 참, 이거 그냥 제 개인적 생각인데 이게 상당히 무거운 이야기일 수 있어요. 이게 사실은 역사적으로 국가적으로도 아픔이 있는 사건을 가지고 만든 거기 때문에. 근데도 무겁지 않게, 그렇다고 너무 가볍지 않게 많은 요소들을 잘 넣어서 만든 제가 좋아하는 영화입니다. 저는 바스터즈. 무슨 영화인지 모르죠, 골라놓은 게. 본 아이덴티티랑 메멘토야. <laughs> 참 두 개 다 섹시한 영화다. 심리적인 것도 있고 액션도 있고, 근데 또 그 안에 어떤 아픔도 있고. 하, 이상하게 오늘은 조금은 가벼운, 거뜬하게 볼 수 있는 거를 선택하고 싶네요. 본 아이덴티티, 폴리스 스토리 대 천구백십칠. 이 폴리스 스토리에 사실 뭐 범인을 진짜 잡겠다라는 어떤 그런 것도 느껴지긴 하지만서도 이 액션을 해내야 되는, 특히나 이 성룡 영화의 음, 대미를 장식하는 거는 엔딩 크레딧이 올라갈 때 이젠 엔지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걸 보는 맛이 또 있어요. 오래된 영화기도 하지만 아 이거는 한번 봐보세요. 폴리스 스토리. 저는 살인의 추억과 이터널 선샤인. 야, 근데 갑자기 드는 생각이 우리나라 영화 진짜 좋은 거 많다. 이게 외국의 명작이라고 하는 것과 이렇게 뭐 무엇이 좋다 나쁘다의 비교가 아니라 정말 대단한 영화들이 있었네, 진짜 우리나라에. 이터널 선샤인 뭐 재개봉할 정도로 너무 훌륭한 영화고, 뭐 살인의 추억도 <laughs> 얘기 안 해줄 건데. <laughs> 살인의 추억, 올드보이 대 배트맨이라니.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감독인데 이 팀 버튼이라는 감독이 보면은 음, 분명히 선악구조도 있어요. 근데 이 팀 버튼의 배트맨을 보면은 저는 주인공은 펭귄맨인 것 같아요. 누가 이 펭귄맨을 이렇게 만들었을까를 꽤 오랫동안 생각했던 영화입니다. 그래서 저는 배트맨. 쇼생크 탈출과 아일랜드. 어, 아, 너무 재밌죠. 아일랜드도 너무 재밌는데 제가 이걸 아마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때 봤던 것 같은데 뭘 알지도 못하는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알고 있던 모든 게 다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그 돌이 던져지기까지 뭐 뜨거운 일도 있고 뭐 감미로운 일도 있고 뭐 여러 가지들이 있었는데 그 돌 하나에 모든 것들이 무너지는 거를 경험한 첫 영화였어요. 내가 지금까지 뭘 본 거지? 라는 생각으로 마지막까지 흘러갔던. 저는 사실 이 쇼생크 탈출 가지고 진짜 한 세 시간 얘기하라고 그래도 얘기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이 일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 거라서 쇼생크를 선택하겠습니다. 피아니스트와 레옹이라니? 직원이에요? 이 컴퓨터가 직원이야? 굉장한 녀석인데, 이 녀석? 아니 이거는 무료 영화라 그래도 내가 고르기가 힘들 것 같아. 오늘 뭘 볼까 했는데 레옹이랑 피아... 아니 근데 아휴, 제가 이걸 어떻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레옹 하겠습니다. 매드맥스 대 넘버 쓰리. 이때 이천 년도 초반까지 정말 우리나라에 어마무시한 영화들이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한석규 선배, 최민식 선배, 송강호 선배. 이분들의 연기는 뭐 넘버 쓰리 보세요. 이게 왜 좋은 영화인지 아실 거예요. 제가 이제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이천, 이천일, 이천이, 이천삼 뭐 이렇게 그때 영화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 당시 어떤 시대적 이데올로기가 담겨 있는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만 할 수 있었던 이야기들, 그 순간들, 어, 그런 것들이 저는 좀 뭐 시대적 정신이라는 표현보다는 그냥 그 이데올로기가 딱 담겨 있는 그런 영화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탑건, 아메리칸 스나이퍼. 이 영화 중에 선택하는 거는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아메리칸 스나이퍼 영화를 좋아해요. 어. 아, 뭐랄까, 그냥 이 사람의 아픔이 보이는 것 같아요. 영화를 보면은. 그리고 그 안에서 그걸 이겨내는 어떤 역경들. 음. 그래서 저는 아메리칸 스나이퍼를 선택하겠습니다. 유플러스 원로우 인생영화 월드컵 십육 강이 시작됐습니다. 물랑루즈랑 폴리스 스토리. 아니 근데 이거 지금 해보니까 지금까지 내가 했던 말을 다 그냥 이거 내가 갑자기 위선자가 된 것 같네. <laughs> 아니 좋았던 영화를 붙여놓으니 또 뭔가가 더 좋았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오늘의 기분에는 폴리스 스토리의 우당탕탕이 그냥 더 땡깁니다. 그래서 저는 폴리스 스토리 하겠습니다. 바스터즈와 본 아이덴티티. 뭐 무엇이 더 좋고 나쁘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본 아이덴티티 같은 경우는 이젠 한 사람의 이야기를 이렇게 쭉 따라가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바스터즈에서 어, 조금 더 많은 매력적인 배우들을 더 다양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바스터즈를 선택하겠습니다. 에일리언과 스피드. 아, 이 스피드에 진짜 산드라 블록은 정말 뭐 지금도 워낙 훌륭한 배우고 하지만서도 아, 이 구십사 년도 이 스피드의 이 산드라 블록은 정말, 예. 물론 지금 시고니 위버도 여기서 보여주는 그 시고니 위버의 어떤 그 여전사 이미지, 여기서도 스피드에서 이 산드라 블록의 어떤 그 당돌한 이미지, 이거 어떻게 골라요? <laughs> 내가 얘기를 하면서도 나는 지금 누구? 어디? <laughs> 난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거야? 분명히 아까 이게 이십사 시간 아침, 점심, 저녁 삼백육십 일 어느 때나 봐도 좋은 영화라고 했지만 갑자기 내 생각이 바뀌었어요. 어, 나를 이렇게 너무 힘들게 하는 여러분들, 어, 이렇게 좋은 영화 붙여놓고 고르라고 하는 여러분들한테 침 흘리면서 입을 벌리고 싶어. 그래서 저는 에일리언, 어벤져스와 레옹. 어벤져스는 아까 봤으면 됐어. 어, 근데 레옹은 또 보고 싶어. 그래서 레옹. 모노노케 히메와 살인의 추억. 뭐? 살인의 추억이죠. 이야, 이건 총싸움이다, 총싸움. 아메리칸 스나이퍼 대 영웅 본색이라니. 두 영화 너무 좋죠. 근데 홍콩 느와르라는 말을 처음 알게 된 영화였던 것 같아요. 또 뭘 보고 싶냐? 라고 했었을 때 지금은 이젠 느낄 수 없는 홍콩 느와르 영화를 한 번 더 보고 싶은 것 같아요.
넘버 쓰리랑 쇼생크 탈출이라니. 그래도 아직까지는 저는 쇼생크 탈출 하겠습니다. 버드맨하고 배트맨을 붙여놨네요. <laughs> 둘 다 마이클 키튼인데? 아, 저는 이 두 마이클 키튼의 어떤 이 영화 중에 무언가를 선택하라 그런다면 버드맨 하겠습니다. 팀 버튼 미안. 유플러스 원로우 인생 영화 월드컵 팔 강이 시작됐습니다. 와, 아니 그냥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월드컵 우승한다는 게 그게 쉬운 게 아니네요. 여기 사람만 많지 도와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군요. 에일리언 대 쇼생크 탈출. <laughs> 쇼생크 탈출을 갑자기 보내주고 싶었어요. 왜냐면은 음, 에일리언을 보시면은 투, 쓰리, 포 그리고 아마 올해 에일리언 새로 나왔나? 그럴 거예요. 어. 거기까지 한번 봐보세요. 이 에일리언 원이 정말 대단하구나를 아실 거예요. 살인의 추억과 레옹. 이 또 레옹에 보면은 그 연기가 좀 너무했어. 사실은 이 게리 올드만의 연기는 부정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이만큼만 했어도 좋을 것 같아. 아직은 레옹이 조금 더 보고 싶네요. 버드맨과 바스터즈. 버드맨. 이천십오 년도에 이 영화를 봤었을 때 살면서 여러 사람들을 만나면서 위로도 받고 같이 울고 웃고 하지만서도 가끔은 나 혼자서 말 못하는 거를 뭘 말해야 될지 모르니까 사람을 만나봐야 내가 말할 게 없어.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니까. 근데 가끔 이런 영화를 만나면은 영화를 보면서 내가 무언가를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그 중에 하나가 버드맨이었던 것 같아요. 한번 제가 받았던 위로를 누군가도 받아보세요. 네. 그래서 버드맨. 영웅본색과 폴리스 스토리라니. <laughs> 저는 홍콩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저는 홍콩을 많이 배웠어요. 홍콩 영화로. 홍콩의 밤을 보고 싶다, 영웅본색. 홍콩의 낮을 보고 싶다, 폴리스 스토리. 분위기를 보고 싶다, 영웅본색. 홍콩 사람들의 목소리를 엄청나게 듣고 싶다, 폴리스 스토리. 저는 개인적으로 영웅본색입니다. 유플러스 원로우 인생영화 월드컵 사 강입니다. 영웅본색과 레옹이라니. 하, 이 두 곳을 가본 적도 없고 이들 같은 삶을 살아본 적도 없고 이런 연기를 해본 적도 없기 때문에 그냥 팬으로서 이거를 본다 라고 했었을 때 영웅본색을 선택하겠습니다. 에일리언과 버드맨. 이 에일리언에 보면은 그 시고니 위버 말고도 다른 멤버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인간이 얼마만큼 나약하구나. 어떤 그 두려움 앞에서 그 존재가, 그것이 이제는 어떤 에일리언이라는 하나의 어떤 그 모습으로 보여지는 건데, 그 안에서 진짜 여러 인간의 어떤 모습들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에일리언 같은 경우는. 버드맨도 이게 아까는 이제 마이클 키튼에 흠뻑 빠져서 얘기를 했었는데, 여기 나오는 배우들 보잖아요. 버드맨 주변에 또 이제 나오는 배우들 보면은 이게 배우니까 조금 더 이렇게 공감이 되는 것 같아요. 욕심꾸러기들 많습니다. <laughs> 그런 재미들을 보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두 영화 다 너무나 이 주인공들 말고도 이제 주변의 어떤 배우들이 훌륭한데, 저는 버드맨 추천하겠습니다. 유플러스 원로우 인생 영화 월드컵 결승전 두 개 다 떨어뜨렸어야 했네. 하나는, 하나는 좀 고르기 쉬운 거랬어요. 물론 이제 그전에도 고르기 쉬운 건 없었는데, 저도 지금 생각을 해본 거예요. 왜 내가 영웅본색을 이 결승전까지 끌고 왔을까? 이 장국영이라는 배우가 지금은 이제 우리가 이제 만날 수는 없는데, 그가 살아있었으면 어땠을까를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장국영의 여기 나오는 모습을 보고 장국영의 다른 영화를 보면은 이상하게 다른 인물이지만서도 실, 아주 가느다란 실이 끝까지 연결되는 것 같아요. 이 배우가 걸어온 어떤 발자취를 보면은 단 한 번도 이 끈이, 이 실이 어, 끊어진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마지막까지 잊혀지지 않게끔 우리 마음속 머릿속에. 두 영화 너무나 좋지만 장국영의 연기를 한번 저는 영웅본색에서 따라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승은 영웅본색입니다. 아니요, 우승은 여러분입니다. 참 사람 힘들게 했습니다. <laughs> 저희가 영화를 고르거나 뭔가를 할 때 이 영화를 왜 보는지는 사실 누군가한테 얘기를 잘 안 해요. 오늘의 내 기분, 어떤 뭐 같이 있는 사람과의 어떤 그런 관계 속에서 여러 가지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고 고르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입 밖으로 꺼낸다라고 했었을 때, 아, 이게 생각보다 쉽진 않더라고요. 어. 그 이유가 지극히 개인적이니까. 그러니까 어, 사실은 내 개인사를 얘기한 건 아무것도 없지만 되게 솔직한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음. 그러면서 어, 내가 이런 영화를 좋아했구나. 그리고 나랑 취향이 비슷한 사람이 있다라면은 그 사람과 만나서 얘기를 나누면 또 재밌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이런 기획 구성을 하신 분은 혼나야 돼요. <laughs> 사실은 얘기하고 싶지 않은, 어, 그냥 나만 알고 싶었던 이야기일 수도 있고 그냥 나 혼자서 생각하고 지나갈 수도 있던 거를 끄집어내게 해주셔서 너무나 고맙고요. 그리고 어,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영혼본색 다시 한번 알게 됐습니다. 내가 정말 좋아하는 영화라는 걸. 감사합니다.